지난 강릉 여행에 이어 두 번째 방문한 맛집. 저는 개인적으로 들막 때문에 갔는데 들막이 진짜 맛있어요. 바다뷰라서 비 오는 날에도 특히 추천합니다.
짠.
술 마시기 좋은 이곳은 이모카세로 유명한 단지예요. 이모카세란 이모가 주는 대로 먹는 것. 영상 찍는 걸 까먹었지만 너무너무 맛있는 로컬 맛집이었습니다. 아마 여기는 못 가보셨을 거예요. 강릉역에서 떠나기 전에 가기 좋은 곳 해물과 한우입니다. 유명한 곳은 아니라 반신반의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. 강릉하면 장칼국수도 유명하지만 웨이팅 때문에 근처로 갔더니 무난한 맛이어서 패스할게요. 참고로 삼 대 장칼국수는 이렇다고 합니다. 웨이팅 길어요. 오픈런 하려고 밥도 안 먹고 간 카페 시만차입니다. 이쪽 자리가 인기가 제일 많은데 사람이 꽉 차서 저희는 테이블에 앉았습니다. 저희는 옥수수 빙수를 먹으러 갔지만 시만차는 차에 진심인 곳입니다. 뜨거운 물이 모자라면 채울 수 있는 곳이고요. 계절 빙수는 계절마다 다른데 저희가 먹은 건 토마토 빙수. 그리고 오픈런의 목적 초당 옥수수 빙수. 진짜 진짜 맛있었고 토마토 빙수도 예측 가능하지만 맛있었어요. 지난 강릉 여행에서 못 마셔본 툇마루 이번에 도전했습니다. 일요일 저녁 전에 가니 일 층에도 자리가 있었고 삼십오 분 정도 기다려서 툇마루 커피가 나왔습니다. 툇마루 커피는 흑임자 라떼인데요. 와, 진짜 맛있더라고요. 툇마루는 가능하다면 꼭 한번 추천드립니다. 이곳은 산책하고 사진 찍기 좋은 곳이에요. 습지 가운데 배도 있어서 뱃놀이도 해보았습니다. 가시연 습지 바로 옆 경포생태저류지에 예쁜 나무길이 있는데 벌써 예쁨이 느껴지지 않나요? 느지막이 가니 색감도 너무 예뻤습니다. 포토스팟 추천해요. 강릉의 옛 이름인 하슬라가 붙어있는 이곳은 사진 찍기 좋은 예쁜 공간이에요. 밖으로 가면 이렇게 신기하게 생긴 철제 구조물도 있는데 지금 영상으로 보이는 곳이 사진은 더 예쁘게 나오더라고요. 정말 새파란 강릉 바다를 내려다볼 수도 있습니다. 여기는 줄도 서는 포토존이고요. 저기도 예쁜 포토존이랍니다. 이곳에서 가장 유명한 이런 포토존도 있어요. 이곳도 지난 강릉 여행에 이어 또 간 곳입니다. 르봉마젤에는 깔끔한 그릇들이 정말 많아요. 주방 도구들도 있는데 저는 접시를 구매해서 잘 쓰고 있습니다. 소품샵은 비가 와도 가기에 좋더라고요. 촬영은 어려웠지만 근처에 사유의 공간 등 다른 가게들도 몰려 있어요. 저는 이번에는 유리컵을 사왔습니다.
헐, 나 이거 있는데.
제가 태국에서 사와서 화장품 케이스로 쓰고 있는 차바트리도 있네요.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모두들 즐거운 여행 되세요.